아, 옆에도 있어요. 띵동, 띵동, 띵동. <laughs> 네, 전종서와 함께하는 Unboxing with me입니다. 제가 최근에 산 거랑 선물 받은 거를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아, 제가 한 이 주 전쯤에 강아지를 두 마리를 입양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산 물건들 중에는 강아지 용품이 조금 많이 있어요. 아, 한 마리는 유키이고, 어, 한 마리는 빌리예요. 이거는 그냥 리본이 예뻐서 샀는데 나중에 옷 입혀서 그 등에 달고 다니면 예쁠 것 같아서 샀어요. 근데 지금은 이만해서 <laughs> 강아지가 이만해서 못 달고 보여드리려고 이거 판교 현대백화점에서 샀어요. 이거는 이것도 껌을 제가 강아지 때문에 샀는데 이미 줘서 이렇게 좀 많이 해졌어요. 아기들이 지금 이가 나는 시기라서 씹을 게 필요하다고 해서 제가 아기들이 씹을 수 있는 좀 물렁물렁한 껌을 샀어요. 이거는 집 앞 동물병원에서. 그리고 이거는 제가 무슨 택배를 시켰었는데 거기 이제 포장이 돼서 온 줄이었는데 이게 예뻐서 강아지 그 펜스에 묶어놨었는데 얘네가 다 풀어서 두 마리여서 이렇게 줄다리기 하고 노는 거예요. 이거는 강아지 집인데요. 아이고, 산만하네. 둘이 맨날 같이 자가지고 하나만 샀어요. 침대예요. 이것도 판교 현대, 현대백화점에서 샀어요. 근데 여기서 안 자요. 여기서 안 자고 자꾸 다른 데서 자는, 자고 그래서 아마 무용지물이 됐어요.
아니에요. 빌리는 넘고 유키는 다리가 짧아서 앞다리 힘으로 이렇게 해서 뒤로 밀면서 들어오긴 해요. 둘, 둘 다 들어올 수는 있어요. 아, 강아지를 보여드릴게요. 강아지 잠시만요. <laughs> 여기가 빌리고요. 얘가 유키예요. 이름이 한 후보군이 열, 열 가지 정도 각각 있었는데 유키는 하얀 눈이란 뜻이어가지고 유키라고 했고요. 얘는 원래 빌런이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처음에 왔을 때 유키를 엄청 괴롭혔었어요. 그래서 이제 빌런이라고 하려 했는데 어감이 좀 부르기가 딱, 딱 떨어지는 이름이 예쁠 것 같아서 그냥 빌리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또 유키가 빌리를 많이 괴롭혀요. <laughs> 근데 사이는 되게 좋아요. 빌리, 유키. 여기 좀 착색됐어, 오줌 때문에. 베네털이 예뻐가지고 미용을 최대한 늦게 하려고요. 얘는 양말 신은 것처럼 발만 하얘요. 가슴이요. 둘 다 여자애예요. 빌리도? 빌리야. 빌리. 이거는 더블유 매거진에서 선물 주신 것 같아요. 저도 뭔지는 몰라요. 아, 호호. 양말이랑 <laughs> 양말. 꼬마, 꼬마 감귤. 비타민 시고. 네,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
아, 그 양말 그 사이즈 맞춰서
어, 이, 이거요? 작은 거예요? 아, 키즈예요. 저 맞을 것 같아요. 맞아요. 십일 세에서 십이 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삼립. 이것도 열어볼까요? 한번? 아, 이런 거.
전 피자 맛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집에 전자레인지 없는데 어떡하지? 네, 이거는 막스마라에서 주신 선물이에요. 네, 오늘 더블유 매거진이랑 막스마라랑 같이 화보를 찍었어요. 그래서 이건 막스마라에서 주시는 거. 어떻게 여는 거지?
앞쪽에
진짜 언박싱이네. 오. 네, 이렇게 선물이 들어있어요. 이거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아니에요. 어, 가방을 주셨어요. 어, 저는 백을 되게 들지는 않는데 예전에 많이 갖고 다니다가 지금은 아무것도 안 들고 다녀요. 근데 이거는 되게 휴대하기 편할 것 같아요.
한번 들어주실 수
아, 이거요? 어떻게 해요? 밑에 나와요? <laughs> 나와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근데 지금 얘네 너무 애기여서 지금 어, 깼다. 깨우진 못할 것 같고 저만 인사를 할게요. 떠둥이, 떠둥이 여러분, 음, 네, 지금까지 전종서의 언박싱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전 재미없었어요. 그래도 귀여운 강아지 때문에 좀 점수를 많이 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들 좀 답답하고 침체되어 있고 그러실 텐데 무기력해지지 마시고 이때 에너지를 많이 모아서 <laughs> 이게 다 풀렸을 때 제 역량을 <laughs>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기다리도록 저 역시도 노력을 하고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일이 생기길 바랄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또 봐요.
감사합니다.
음, 음?